우리 F 몰라, 따라가면 돼.
야, 씨, 브레이크 안 잡혀. 야, 야, 이 새끼야.
오.
야, 브레이크 안 잡혀.
이건 무슨 상황이지?
좆됐어. 아니, 브레이크가 레버가 다 지금 그립이랑. 먼저 가.
저도 방금까지 그랬습니다.
나 여기서 출발 못하는데? 좀 뒤로 가야 되겠다.
아, 근데 걔네 이거 진짜 위험한데.
제대로 출발하고
저 거리 많이 벌려가지고.
아니, 이것 봐봐.
내려갈 수 있어.
되겠니? 어떻게 가니 이거?
Go go go. 쌉 가능. 나 아까 여기 목숨 걸고 탔어. 어?
불가능.
다운힐이 이걸 끌고 가?
불가능, 불가능.
이런 겁쟁이 클럽들. 하지만 내가 넘어졌지롱.
먼저 가세요.
아니야, 나도 따라갈 거야.
아, 계속 타는데.
첫 번째, 내 첫 번째.
너가 첫 번째야, 따시가. 그거 하지 말고 천천히 살살.
와, 너무 빨라요. 천천히 가주세요.
아, 따시기 형 너무 빨라.
야, 근데 이러면 우리 어디로 간지 길 모르잖아.
어, 뭐야 이거. 우리 인디아나 좀
<laughs>
여기 우리 한 번도 안 가본 길이야. 어디 가는 거야?
약간 블루 플러스 인디아나 존스?
약간 인디아나 씨인데 약간 길이 깨끗한 인디아나 씨 같은 느낌.
길 몰라?
야, 우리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.
E로 갈래? F로 갈래?
아유,
E는 우리가 아까 있던데 거기로 갈 수 있고 F는 라이딩 해야 돼, 도로.
그냥 따시가 쉬워 보이는 대로 가.
F로 가자. 아, 근데 F 이미 지나쳤는데 생각해보니까.
아, 가다 보면 나오겠지.
여기 진짜 인디아나인데?
어.
형 여기 갈 수 있어?
도전, 도전.
응. 오, 이야. 근데 uphill 개에반데?
<laughs> 야, 근데 아래도 길이 있어.
코스가 좀 그지 같은데?
빨리 가시죠.
아, 형님 먼저 가시죠.
아니, 빨리 가시죠.
아, 먼저 가시죠.
아니, 속도계도 있고 다운힐인데.
아, 속도계 고장남.
다운힐.
제일 학급.
상처보드도 있고.
이거 살기 위해.
난 없는데.
잘 타니까. Go.
저번에 수리산에서 보니까 그냥 날라다니던데.
잘 타자. 아, go go go.
아, 나 출발한 방법 몰라. 앞에 사람 없으면.
아,
아, 오케이.
좀 따시가 가자.
아, 해지겠다. 해지겠다.
아이고, 따시가. 아씨, uphill을 못해요.
그는 과연 enduro로 나갈 수 있을 것인가?
그럼 과연 코스 도중에 출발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.
여기가 enduro 맨 첫 번째 코스잖아.
왜 스테이지 1이야? 어떡할 거야, 따시가. 아이고, 출발도 못해요. 이거 너무 높아요. 아저씨, 형이 더 빨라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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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아, 힘들어.
여기 좆됐다. 이거 삥 돌아가는 길인데.
아,
근데 이미 늦었어.
아니, 아,
어.
인디아나 신데인데? 제발! 제발! 오, 안 돼, 씨.
<laughs> 배터리 없다.
고프로 가는 젠장. 아우, 그냥 때려.
안 돼!
파이팅!
와, 태식이 안 기다리고 그냥 가버리는데?
일단 랜드로버인데 같이 가요.
<laughs> 잠깐만, 안 돼. <laughs> 와. 열. 와.